농배, 현 동작터널과 국립묘지 군악대가 있는 지역에 있던 마을로 능배로도 불렸다. 창빈 안씨 묘역, 즉 동작능에서 유래한 지명으로 추정되며 약 열다섯 가구가 나루터에서 고기잡이와 잡역으로 생활을 꾸려나갔다고 한다. 가막재, 가막재는 명칭 유래를 알 수 없으나 지역 주민들이 오래전부터 동작동 산 십일, 산 십이, 산 이십이 번지 일대의 동작중학교에서 국립묘지로 넘어가는 경로의 고개를 가막재라 불렀으며 고개 아래에 있던 마을도 가막재라고 불렀다. 배물다리, 일제에 의해 천구백이십오 년 설치된 갯말 앞에 있는 다리로 남쪽에 배나무골이 있고 앞에 한강물이 흐른다 하여 붙여진 이름으로 현 이수교를 말한다. 나루가 있는 물가의 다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. 터꿀, 정금마을 우측 동작동 산 십육 다시 십팔 번지 일대 산 중턱 골짜기에 터를 잡은 마을이라 하여 붙여진 이름이다. 육이오 전쟁 전까지 공동묘지로 사용되어 오다가 이후 서울시 소유가 되면서 이장되거나 없어졌고 지금은 몇몇 묘소만 남아있다. 한자로 기곡이라 적으며 텃골, 텃굴 등으로 불린다.